안녕하세요. 이전 강의에 이어서 유브이 텍스처에 대해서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워주고요. 큐브만 불러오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유브이 에디터 오른쪽에는 shader editor로 변경을 해줍니다. 자, 여기서 새로운 부분을 또 칼라로 해주고요. 칼라 그리드, 칼라 격자로 바꿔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새로운 누르고 여기도 Shift A 눌러서 텍스처 이미지, 아, 이미지 텍스처죠. 누르고 칼라와 베이스 칼라를 연결을 해줍니다. 자, 그리고 칼라 골라주고요. Rendered. 자, 또 이 사이트로 와서요. 또 새로운 걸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여기서 이번에는 좀 다른 모양으로 받아주겠습니다. 이 돌 모양으로 한번 선택을 해주겠습니다. 또 이렇게 받아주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번에 또 다운받은 이미지죠. 락 칼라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. 선택해줍니다. 자, 이번에는 material 미리 보기로 선택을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탭키 누르고요. U 누르고 보면은 큐브 투영이라고 있어요. 이거 선택해주세요. 자, 큐브 투영을 했더니 전체적으로 골고루 이미지가 이제 텍스처 매핑이 된 것 같죠? 근데 컬러를 한번 보면요. 자, 똑같습니다. U 누르고 재설정했을 때랑 U 누르고 큐브 투영했을 때랑 그냥 이 위치만 바뀌는 거지 한 면에 이미지 하나씩 다 들어간 게 보이거든요. 자, 근데 자, 탭키 누르고 Shift A 수잔 불러옵니다. 자, 수잔을 정면에서 좀 봤으면 좋겠는데, 자, 이 상태에서 또 새로운 눌러주고요. Shift A 텍스처, 이미지 텍스처 또 연결을 해줍니다. 연결을 해주고, 자, 여기서 칼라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여기 보시, 보이시죠? 이쪽에 아, 탭키 눌러야죠. 잘못 눌렀습니다. 자, 수잔 고르고 탭키 누르고요. 이런 식으로 펼쳐져 있잖아요. Z 누르고, 아, Z가 아니죠. U 누르고, 자, 재설정. 다시 U 누르고 큐브 투영 하면 이 모양에 맞춰서 만들어지거든요. 근데 다른 거 있잖아요. 실린더 투영 하면 모양을 이게 유추하기가 좀 힘들어요. 자, 그러면은 Shift A 눌러서 유브이 구체, 유브이 구체도 자, 탭키 누르고 자, 구체 투영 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근데 여기 옵션을 보시면요. 자, 적도의 view로 기본이 되는데 pole의 view. 자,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고, 경계에 클릭하면 이 경계선에 맞춰집니다. 축적을 하면 또 맞춰서 축적을 해주고요. 자, 이거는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Shift A 눌러서 이번엔 실린더 불러오겠습니다. 자, 실린더죠. 자, 실린더도 탭키 누르고요. 자, 지금은 이렇게 나왔잖아요. 다시 U 누르고 재설정. 이렇게 나오죠. 자, 여기서 좀 이미지 텍스처 불러오겠습니다. 아, 이걸 부를 필요가 없고 그냥 여기서 선택을 해주면 되죠. 자, 이 부분이었죠. 그리고 material 미리 보기. 자, 이 상태에서 U 누르고 실린더 투영 하면 실린더 모양대로 나오죠. 이거 역시도 마찬가지예요. 경계에 맞출 수 있고 또 축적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 스마트 유브이 투사가 더 자연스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. 근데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전체적으로 번거로울 수도 있어요. 이거 하나하나 다 맞춰서 움직여줘야 되거든요. 자, 페이스 고르고, 자, 이런 식으로 맞춰줘야겠죠. 그러면 이 부분이 실린더 하단이었죠. 근데 여기서 더 재미난 게 있어요. 뭐냐면 다시 U 전체 선택하고요. U 누르고요. 여기서 Project From View 하면 압축이 된 상태에서, 작아진 상태에서 이 이미지의 가운데로 이렇게 오거든요. 그래서 사이즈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키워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한 번에 전체적으로 이제 한 번에 이렇게 조절이 되거든요. 자, 이거를 이제 돌로 바꿔보고요. 자, 보이시죠? 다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수잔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수잔도 U 누르고 Project From View, 여기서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이제 돌 원숭이가 됐죠. 물론 이제 이런 동상 같은 느낌이 아니고 실제 살아있는 것처럼 하려면은 유브이 투사로, 유브이 투사로 한 다음에 이제 각 면마다, 각 face마다 이제 알맞은 이미지를 넣어줘야겠죠. 알맞은 이미지 위치에 이제 변경을 해줘야 되는데, 전체적으로 변경을 해줄 때는 아무래도 Project From View를 사용하시는 게 좀 더 편하고 쉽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상으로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